주도주 매수 기법은 사실 앞으로 다가올 주도주가 어떤 게 될지, 사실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은 제가 일부에서 조선주라고 했는데 내년에 새로운 주도주가 막 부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새롭게 부상할 주도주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뭐 제가 점쟁이가 아니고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뭐 너무나 당연하지만 생각만 하고 있으면 뭐 당연하게 주도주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일단 이렇게 볼게요. 지금 보게 되면 외국인 수급이 짙은 파란색인데 외국인들이 한번 팔면 계속 팔고 사면 계속 사고, 그래서 지금 올해 7월부터 계속 팔잖아요. 요게 내년에는 한번 매수로 바뀔 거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로 바뀔 때 제가 외국인 수급 특징이 일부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한 번에 보면 올해 1월 11일 때 보면 한 2조 2천억 한 번에 확 매수가 들어왔다. 그다음 이제 2월 1일이나 2일 또 1조 원, 1조 이상 연속적으로 1조 원 이상 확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되면 외국인 수급이 턴이 되는 거고, 이때는 집중적으로 이제 우리 시장이 상승할 수 있다 설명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여러분 하나 더 팁을 가면, 한 발 더 가면 어떤 게 있냐고 하면, 이렇게 대규모 자금이 들어올 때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한 종목이 거의 주도주가 되면서 갈 수 있습니다. 이때 보면 반도체 많이 매수했는데 뭐 SK하이닉스는 1월부터 한 100% 가까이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처럼 내년에 외국인들이 대규모 매수가 확 들어올 때 외국인들이 집중 매수한 섹터, 거기에 종목 같이 포트에 담아 놓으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가 들어오면서 사면서 상승을 할 겁니다. 따라서 요런 거 여러분들이 생각만 하고 있으면 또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꼭 한번 생각을 하시고 외국인과 같은 종목 나는 매수해 간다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뭐 요런 기법뿐만 해서 다른 중소형주 매수 기법 저 이희근 경제TV 유튜브에 오면 다양하게 설명돼 있으니까요. 또 연휴 나왔을 때 한번 오셔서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